잠시 후 저희 안내를 받으신 후 하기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항공기는 안전한 다른 항공편으로 aircraft를 교체하여 12시 30분.
이루자나 진법시엔 현재 슬픈 보상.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시아나항공을 타고 인천에서 프랑크푸르트까지 탑승기를 담아봤습니다. 이코노미 클래스고요. 이번에 기체결함으로 항공기를 갈아탔어요. 그래서 항공기를 내렸다가 다시 탄 상황부터 보실 분들은 8분 23초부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아나항공 OZ541편 인천에서 프랑크푸르트까지 가는 거를 타려고 이제 인천공항까지 왔습니다. 4월 말에 프랑크푸르트로 들어가서 파리로 나오는 일정으로 110만원에 발권을 했고요. 요거는 지마켓에서 쿠폰하고 다 때려 박아서 나온 금액이에요. 저는 아시아나를 자주 타서 아시아나 엘리트 등급이죠. 요 다이아몬드 플러스 등급 유지를 위해 가지고 생각 없이 긴 여정을 왕복을 하는 쓰레기 같은 일정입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게임 롤 아시죠? 한마디로 그 롤 티어 얻으려고 하늘에다가 돈 막 이렇게 뿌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천공항 아시아나 체크인 카운터는 A, B, C 구역에 몰려 있어요. 그래서 아시아나 타시는 분들은 공항 도착하셔가지고 정면을 보시고 오른쪽으로 쭉 오시면 됩니다. 유럽 노선은 현재 모바일 체크인도 가능해가지고 붙이실 짐 없으면 그냥 어플에서 체크인하고 모바일 탑승권으로 입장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옆자리가 싹 비어가는 이렇게 누코노미라 그러죠. 그거를 원해가지고 체크인 카운터로 와서 물어봤어요.
가운데는 비어 있으세요.
아, 지금은 가운데는 비어있어요. 자동 출입국 심사하고 면세구역으로 들어왔고요. 요즘 오전 시간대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일찍 오셔가지고 수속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인터넷 면세점 수령은 이제 중국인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예전만큼 막 빡세지는 않아요. 그리고 저는 면세점에서 담배 한 보루만 딱 샀고요. 환율이 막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면세 담배가 큰 메리트가 없어요. 시중에서 담배 한 보루가 45,000원인데 면세점에서 사도 40,500원이에요. 그러면 5,000원밖에 차이가 안 나서 큰 차이가 안 나니까 많이 사봤자 짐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일정에 맞춰서 딱 한 보루만 샀습니다. 오늘 타고 가는 인천 프랑크푸르트 노선은 코로나 이전에는 엄청 큰 비행기죠. 그 A380을 넣었던 노선이에요. 출장하고 여행 수요가 되게 많던 노선인데 지금은 그보다는 좀 작은 A350을 넣었습니다. 이 A350은 에어버스에서 만든 최신형 비행기고요. 아시아나에서도 최근에 도입한 비행기예요. 비엣젯 영상에서 잠깐 이야기했었던 그 A330보다 최신형이고요. 그리고 광동체예요. 그래서 좀 쾌적하죠. 요번에 타고 가는 것도 받은 지 3년밖에 안 된 새 비행기입니다.
첫 보딩은 정시에 맞춰서 들어갔어요. 요때까지만 해도 다시 내릴 줄은 몰랐습니다. 요 입장 순서는 노약자 임산부가 먼저 타고, 그리고 비즈니스 클래스, 그 다음에 스타얼라이언스 골드 멤버, 그 다음은 일반 이코노미 승객들이 타게 돼요. 뭐 다들 그렇겠지만 보딩 패스를 딱 찍고 들어갈 때가 제일 신납니다. 가끔 여기서 띡 소리가 안 나고 띠띠띠띠 요런 소리가 들리면 게이트 앞에서 비즈니스 업그레이드가 되는 건데, 저는 아직 한 번도 경험해 보지는 못했습니다. 브릿지 통로가 두 개인데 앞쪽은 비즈니스 클래스, 뒤쪽이 이코노미 클래스 통로예요. 그래서 저는 이코노미 클래스 통로로 들어갑니다. 브릿지를 지나서 항공기로 입장을 하고요. 요 비행기 이코노미 좌석 배열은 333이에요. A350은 일반적으로 전부 333 배열인 것 같아요. 저는 앞뒤 간격도 중요한데 좌우 간격이 넓은 게 조금 더 좋더라고요. 제 자리는 이코노미 스마티움을 지나서 생 이코노미 자리인 15G입니다. 이코노미 좌석 중에도 앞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요 앞자리 좌석 좋은 점은 당연하지만 내릴 때 빨리 내려요. 그래서 도착해서 입국 심사할 때 빨리 튀어나가면은 입국 심사 줄을 많이 안 기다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외국 나갈 때는 앞쪽 자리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장거리니까 복도 쪽 좌석. 자, 그러면 오늘의 비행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인천에서 프랑크푸르트까지 12시간이 걸리는 비행이고요. 타자마자 먼저 기내식이 나와요. 그리고 6시간 경과해서 간식이 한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착륙 2시간 전에 다시 한번 기내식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12시간 비행 동안 기내식이 2번, 간식이 1번입니다. 그러면 자리를 살펴볼게요. 좌석 간격은 되게 여유로워요. 굳이 이코노미 스마티움을 안 타도 좁지는 않아요. 그리고 아이폰이 이렇게 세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정도고요. 제 키가 178인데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자리에 뭐가 있는지 볼게요. 일단 장거리 비행의 필수인 베개가 있고요. 담요가 있어요. 그리고 세이프티 카드 A350-900, 그 다음에 헤드폰이 있고요. 이 헤드폰은 품질은 막 좋지는 않은데 제가 3달 전에 대한항공 거 끼고 두통이 되게 심하게 왔거든요. 그런 거 보면 그거보단 좋은 것 같아요. 대한항공 거는 너무 작게 들리는데 아시아나 거는 그나마 나아요. 그리고 기내 면세점책. 가격은 롯데나 신라 인터넷 면세점 대비 싸지는 않아요. 그리고 요 기내 엔터는 새 거라서 좋은데 아직 터치가 안 되네요. 좀 기다리시면 터치가 먹습니다.
그리고 좌석 3개마다 가운데 2개의 전원 포트가 있습니다. 타자마자 이거 먼저 선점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비행 내내 풀충전을 할 수 있으니까 좋죠. 승객 한 명이 안 타가지고 짐을 뺀다고 조금 기다리다가 한 30분쯤 대기했는데요. 갑자기 이런 방송이 나옵니다.
잠시 후 저희 안내를 받으신 후 하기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항공기는 안전한 다른 항공편으로 aircraft를 교체하여 12시 30분.
지금 탄 비행기가 요 기체결함이 생겨가지고 다 탔는데 내려서 다른 비행기로 옮겨 타라 그러네요. 이 10시 10분 비행기인데 12시 30분으로 2시간 반 정도 지연되고 게이트도 바뀌었어요. 짐도 다시 다 빼서 새 비행기에 옮겨 타야 됩니다. 그리고 보상은 없고요. 바뀐 게이트 앞에 가면 미네랄 워터를 준비해뒀다 그러네요. 아무튼 탔다가 내렸습니다. 일단은 여행자 보험이 되나 짱구를 좀 굴려봤어요. 근데 요게 4시간 이상 지연이 돼야 보상이 가능하다 그래서 빠르게 포기를 했고요. 다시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짱구를 한번 더 굴려봅니다. 아까 얼핏 기내를 봤을 때 그 세 자리가 싹 빈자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기로 옮길까? 이 생각을 하고 일단 라운지로 갑니다. 공항에서 출발할 때 체크인 카운터에서 자리를 정하고 딱 들어왔는데 혹시라도 이 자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 옮기고 싶으시면 해당 항공사 라운지로 가시면 돼요. 대신에 내가 타는 항공사가 라운지를 운영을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제가 아시아나를 타면 아시아나 라운지가 운영을 해야 되고요. 싱가포르 항공이면 싱가포르 항공 라운지를 운영을 해야 돼요. 라운지로 가서 혹시 좌석을 바꿀 수 있는지 물어봅니다. 아까 세 자리 싹 빈 자리 있던데 옆자리는 블락 시켜주시고 그쪽으로 옮기는 게 가능할까요? 이 block이라는 거는 옆자리를 아예 막아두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라운지인데요. 우선 하나 편에 15 골프 손님께서 좌석 변경하고 싶으시다고 하셔가지고 여기 세 자리가 비어있는 거 맞죠? 네, 손님께서 비어있는 곳으로 옮기고 싶으시다고 하셔가지고 네.
그리고 좌석은 변경해놨고 요 새 티켓은 게이트 앞에서 바꾸면 된다 그러네요. 뉴코노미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라운지에서 시간을 좀 때우다가 12시에 보딩을 한다 그래서 게이트 앞으로 왔습니다. 비행기가 바뀌었어요. 근데 똑같은 A350 기종이고요. 요 좌석 배치랑 번호가 똑같아야지 타고 나서도 승객들이 혼란이 없기 때문에 동일 기종으로 바뀌었어요. 요 게이트 앞에 이렇게 delay 안내가 떴고요. 12시 15분에 보딩이 시작됩니다. 또 들어갑니다. 이번엔 진짜 출발해요. 좌석 간격이나 이런 건 앞에서 보여드렸으니까 바로 가서 앉을게요. 옆자리가 싹 비었습니다. 아, 개꿀.
자리에 앉으면 다시 담요 하나랑 베개 하나, 파우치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작은 파우치를 미리 세팅을 해놨고요. 파우치 안에는 슬리퍼랑 칫솔이 있습니다. 다시 출발하는 편이라 그런지 승객들은 되게 빨리 탔어요. 자, 드디어 이륙합니다. 비행기가 지연이 되면 저처럼 프랑크푸르트에서 내리면 상관이 없는데 연결편 환승을 하려고 그러면 완전 지옥문이 펼쳐져요. 환승 대기가 짧아서 놓쳐버리면 좀 곤란한 상황이 많이 펼쳐지는데, 아무튼 지연이 되면 이 항공사에서 최대한 빨리 내리고 환승할 수 있도록 내리자마자 이렇게 에스코트를 하거나, 만약에 놓치면 다른 항공편이죠. 이제 대체편으로 연결을 시켜줄 거고요. 연결 비행기가 오늘은 없고 만약에 내일 있어요. 그러면 호텔은 제공해주고 일정은 다음날로 변경이 돼요. 근데 이게 일정을 다 조지는 거고, 만약에 비싼 호텔 예약해놨으면 완전 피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또 어찌어찌 연결이 된다 그래도 가뜩이나 시간이 없는데 입국 심사해야 되죠. 그 다음에 환승 보안 심사 받아야 되죠. 땀이 되게 줄줄 나는 상황이 와요. 그리고 분리발권이라 그래서 한 번에 쭉 끄는 게 아니라 인천 프랑크푸르트 따로, 프랑크푸르트 파리 따로 요렇게 뒷비행기를 끊으셨으면 요 뒷비행기는 그냥 날리는 겁니다. 또 환승 시간이 짧아서 임박하게 탔으면 붙였던 짐이 못 따라올 수도 있어요. 사람은 빨리빨리 해서 어떻게든 탔는데 짐 이동 속도가 못 따라와가지고 짐이 못 탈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요것도 좀 많이 신경 쓰여요. 근데 이 부분은 전부 운이라 가지고 저는 최대한 환승 텀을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벨트 사인이 딱 꺼지고 저는 바로 화장실 다녀왔어요. 화장실 가실 때 앞에 보시면 화장실 표시가 있는데 요게 초록색이면 사람이 비어 있는 거고요. 빨간색이면 누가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이나 뒤로 잘 선택해서 가시면 돼요. 순환고도에 오르면 드디어 첫 번째 기내식이 나옵니다. 돼지고기 덮밥하고 쌈밥이 있었는데 저는 쌈밥을 받았어요. 쌈밥이 단가가 좀 비싸 보여요. 그리고 사실 아시아나 기내식 하면 쌈밥이죠. 기내식을 받고 은박을 벗기면 소고기 불고기가 있네요. 쌈채소가 이렇게 포장돼 있고 배추, 깻잎, 상추, 쑥갓, 고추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뒤에는 쌈장이랑 계란말이, 김치 이렇게 있네요. 깻잎에도 싸먹고 깔끔하게 다 먹었어요. 그리고 커피도 다 마셨고요. 이렇게 다 먹고 나니까 중국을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화장실을 또 갔다가 잘 준비를 합니다. 아까 세 자리 다 빈 곳으로 옮겨가지고 이코노미인데 누워갈 수 있어요. 요거를 눕코노미라 그러는데 장거리일 때는 개이득입니다.
자기 전에 제 준비물 좀 보여드릴게요. 중장거리 비행할 때 늘 챙기는 거죠. 안대와 3M earplug, 그리고 수면 유도제 반알. 이렇게 수면 유도제 반알 먹고 안대 끼고 earplug 꼽고 요렇게 30분 정도 지나면 귀신같이 잠에 듭니다. 바로 잠에 들어서 조금 자다가 기가 막히게 타슈켄트쯤에서 일어났어요. 간식 타임이거든요. 출발한 지 딱 6시간째예요. 요때 토마토 피자 간식이 나왔습니다. 그냥 평범한 편의점 피자 같아요. 근데 이거 자다 일어나서 먹어서 그런지 맛있어요. 이게 왜 맛있지? 아무튼 이것도 깔끔하게 다 먹었고요. 계속 누워서 졸다가 자다가 다시 정신을 차립니다. 왜냐면 또 기내식이 나오거든요. 착륙 2시간 전에 두 번째 기내식이 나와요. 두 번째 기내식은 생선 요리랑 돼지고기랑 고르는 건데 당연히 저는 돼지고기를 골랐습니다. 기내식을 받고요. 기내식을 한번 볼게요. 차슈 덮밥이에요. 그리고 옆에 고추장도 주시고 당근 케이크, 샐러드, 모닝빵 요렇게 있습니다. 저는 밥을 이렇게 파가지고 고추장을 때려 붓고 슥슥 발라서 먹습니다. 당근 케이크도 맛있고 다 맛있네요. 기내식도 다 먹고 또 화장실 갔다가 영화를 좀 살펴볼게요. 최신 영화들이 좀 들어있기는 한데 막 땡기는 건 없어요. 그래서 그냥 게임을 좀 했고요. 카드 게임 좋아하나 봐요. 이제 슬슬 내릴라나 봅니다. 땅이 보이네요. 날씨도 되게 좋고요. 프랑크푸르트 공항이 보이고 이제 착륙을 합니다. 원래 예정 시간보다 2시간 지연돼가지고 5시에 내려야 되는데 7시에 내렸어요. 일단 급한 분들부터 승무원분들이 앞으로 따로 끌고 나갑니다. 환승 승객은 이렇게 게이트 앞에서 끌고 가기 위해서 직원이 나와 있어요. 이 직원들이 에스코트를 해주면서 합법적으로 새치기도 해줍니다. 빨리빨리 수속을 할 수 있게 하고요. 저는 독일 입국 심사를 그냥 받으러 갑니다. 특별하게 물어보는 거는 없었어요. 제가 프랑크푸르트를 수차례 왔는데 입국 심사가 막 빡셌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별다른 거 물어보지 않고 바로 나왔습니다. 프랑크푸르트 공항이 조금 특이한 게 있어요. 이게 입국 심사를 마치고 나오면 일반 구역을 거쳐서 짐 찾는 대로 내려가요. 보통 공항들은 내려서 입국 심사를 마치고 짐을 찾고 일반 구역으로 이제 빠져나가는데 여기는 입국 심사를 마치고 나오면 바로 일반 구역이 나오고 짐 찾는 곳으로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가 따로 있어요. 여기서 좀 맹점이 있는데 붙이는 짐이 없는 사람들은 굳이 짐 찾는 대로 내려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일반 구역이니까 세관 검사를 굳이 받지 않고 본의 아니게 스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독일 담배 규정이 한 보루인데 제가 만약에 인천에서 10보루를 사서 붙이는 짐 없이 바로 일반 구역을 빠져나가면 세관 검사를 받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세관법을 위반하는 거니까 하시면 안 되고요. 아무튼 저는 그래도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내려가 볼게요.
여기가 짐 찾는 곳이고요. 요즘 수화물 대란이라 그래가지고 그것 좀 구경하러 왔는데 수화물 잘 나오나 봐요. 우여곡절 끝에 잘 나왔습니다. 프랑크푸르트 시내로 가실 분들은 1번 플랫폼에서 열차를 타시면 돼요. 열차 타는 곳은 바로 연결이 돼 있고요. 시내까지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립니다. 네, 탑승기는 여기까지고요. 아시아 쪽 저가항공을 제외하고 국적사라 그러죠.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 일본항공, 에바항공 요런 항공사들은 이코노미 간격이 넓은 편에 속해요. 32인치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항공사들을 탈 때는 장거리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숙면 취하면서 바이오 리듬 잘 챙기시고 즐거운 비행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후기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제 혀가 좀 짧은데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